如果你念菩萨地藏菩萨圣号，
만약 여러분이 지장보살 명호를 염불한다면
你有很多不解决的问题，
해결하지 못한 많은 문제들이, 예를 들면 암과 같은 병이 들어서 의사가 이미 희망이 없다고 선포를 했다든지 해서 마음이 아주 절망스러운 상태에 있을 때에
说害病吧，害的是癌症，医生已经宣布没办法了，那你很忧伤啊。地藏菩萨以他的这个神通明定的力量，你不忧悲苦恼了，不伤害 了。
지장보살께서 그의 이 신통명정의 힘으로 근심하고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해를 입지 않습니다.
这是定的功用啊。
이것이 선정의 공용입니다.
佛赞叹地藏菩萨，他随住什么地方，能 令那一个佛度的众生得到利益，得到什么呢？
부처님께서 지장보살을 찬탄하셨습니다. 어느 곳에 있든지 그 국토의 중생으로 하여금 이익을 얻게 합니다.
无忧 无愁 无恼，解脱自在。
무엇을 얻게 하는가 하면 근심, 걱정, 번뇌가 없어서 해탈 자재하게 합니다.
随住一世诸佛国度，
이와 같은 모든 부처님 국토의 머무름을 따라서 만일 구족, 승통, 명정이라는 선정에 들면 이 선정의 힘으로 말미암아
要入具足圣通明定，由此定力，令彼佛度一切有情，皆具足神通善巧。
그 부처님 국토의 모든 유정들로 하여금 훌륭한 신통을 모두 갖추게 하느니라.
咱一般测都不到的，想象不到的，
이것은 우리가 헤아릴 수 없고 상상할 수 없는 것입니다.
都是这个事儿啊，神了，神了。
이 일은 바로 신통한 일입니다.
通是通达无障碍，
통은 통달해서 장애가 없는 것입니다.
就是在以不可 测、不可耐的力量，
헤아릴 수 없고 장애할 수 없는 힘으로
以这个心
이 마음으로
呢，以这心令一切众生都能 得到利益，得到什么利益呢？
일체 중생으로 하여금 이익을 얻을 수 있게 합니다.
都 具足了这种神通，
무슨 이익을 얻게 되는가 하면 모두 이러한 신통을 구족하게 합니다.
就是产生 了一切的善巧方便的智慧。
바로 일체 선교방편의 지혜가 생기게 합니다.
凡是善巧方便的智 慧，都叫神通。
선교방편의 지혜를 모두 신통이라고 합니다.
一个问题解决不了，
문제 하나를 해결하지 못하다가 지혜력으로 그것을 해결할 수가 있었다면 그것을 바로 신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能以你智慧力把它解决了，这叫神通。那种意思呢，非常巧妙，不可思议，因为绝对不可能，它起了变化了。
그 의미는 아주 묘하고 불가사의합니다. 절대 불가능하다고 여겼던 이 일에 변화가 일어납니다.
以佛菩萨的善巧方便呢，给它转化了，这个问题转化了。
불보살님의 선교 방편으로서 달라지고 문제가 바뀌는 것입니다.
例如我们说病苦，
예를 들어서 병고에 대해서 말하자면 의사가 그가 이미 암 말기에 가까운 제3기라고 판정을 내렸다면 방법이 없는 상태입니다.
医生已经宣布他这个癌 症啊，到了第三期了，将近末期了，没办法了，医生是不能解决了。
의사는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地藏菩萨善巧方便意，
그러나 지장보살은 선교 방편으로 그를 낫게 해줄 수가 있습니다.
能令他好了，这就神了。
이것이 바로 신통입니다.
我在温哥华的时候，
내가 카나다 오타와에 있을 때에
加 拿大温哥华的时候，因为女道 友，
한 여성 불자가 있었습니다.
她害的乳腺癌，
그녀가 유방암에 걸렸습니다.
医生是没办法治疗了， 他也不能进饮食了，
의사는 치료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녀는 음식은커녕 물도 마실 수가 없었습니다.
连 水都不能喝。那么他就求菩萨加持，以前不信佛，
그래서 그녀는 불보살의 가피를 간절히 구했습니다. 전에는 불교를 믿지 않았습니다.
我们就求地藏菩萨拜忏 忏忏。
우리는 바로 지장보살님께 점찰 참법으로 참회 기도를 하면서 구합니다.
那他拜忏，他 居然拜好了，医生就说你怎么好的？
그녀가 점찰 참법 기도를 다 마치고 나니 의사가 어떻게 다 나은 것이냐고 물었습니다.
他说我磕头磕好的，
그녀가 내가 절을 해서 다 나았다고 했습니다.
那就是地藏菩萨的力量。
그것이 바로 지장보살님의 힘입니다.
那医生不信佛，加拿大人。
의사는 불교를 믿지 않았습니다. 카나다 사람입니다.
后来通过那个居士，他跟我谈，
후에 그 보살을 통해서 나와 대화를 하게 됐습니다.
我就跟他讲，这 就叫神力，神力不思议。
내가 그에게 바로 신의 힘이고 신의 힘은 부사의하다고 말해주었습니다.
那这个中间善巧方便的意思，他闻了这个地藏菩萨的 法，信地藏菩萨所说的话，照着地藏菩萨所教导的去做，做了他改变了，
그 중간에 선교 방편의 의미는 그가 지장보살의 법을 듣고서 지장보살의 말씀을 믿었습니다. 지장보살님의 가르침대로 실천을 했습니다. 실천을 해서 그가 변화했고 생명을 구한 것입니다.
改变他的生命，也就是改变他的人生 观。
바로 그의 인생관이 변한 것입니다.
那么这个善巧就是神通善巧，就是 地藏王菩萨化度众生的方便力。
이 선교 방편은 신통력의 선교 방편입니다. 바로 지장보살이 중생을 제도하는 방편의 힘입니다.